안녕하세요. 안나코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올해도 이렇게 마무리가 되네요. 십이월 말이라니 참 시간 빠른 것 같은데요. 올해는 제 인생에 있어서 그 어느 때보다 밀도 있고 또 인텐시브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제가 대체로 매년 매년 뭐 열심히 산다고 스스로 생각을 하는데 제 인생을 통틀어서 올해가 제 인생에서 가장 열심히 산 해가 아니었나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올해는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 이유는 육아와 학업을 병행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올해 이천이십 년은 뭐 단 하루도 허투루 쓴 적이 없었습니다. 뭐 눈 떠 있을 때 뭐 공부를 하거나 아니면 과제를 하거나 아니면 아이를 돌보거나 집안일을 했으니까요. 올해를 단어로 표현을 하자면 치열했다는 표현은 좀 약한 것 같고, 어, 처절했다 정도가 적합한 것 같습니다. 처절한 저만의 전투에서 정말 살아남으려고 노력했고 다행히 살아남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 육아를 해본 분들은 공감을 하실 거예요. 정말 아이가 말도 안 되게 예쁘고 너무 사랑스럽고 아이랑 있는 시간은 너무너무 행복한데 그만큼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힘든 부분도 동반이 되거든요. 그와 동시에 또 박사 과정을 진행을 하니 참 어려웠던 시간이었지만 또 힘들었던 시간만큼 그만큼 발전하고 성장했다고 생각합니다. 어, 올해 초에 제가 세웠던 목표를 좀 리뷰를 해볼까 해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 자기계발 성장 보고서를 지금부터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저는 이천이십 년 목표는 처음에는 여덟 개였고 나중에 한 개가 추가돼서 총 아홉 개의 목표를 세웠습니다. 어, 첫 번째는 육아 일 년 무사히 우리 아이를 건-, 몸과 마음이 건강한 아이로 키우는 거였고, 두 번째는 박사 과정 수료하는 거였고, 이 두 가지는 다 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어, 박사 과정 소논문을 완료하는 거였는데, 아, 이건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책을 출판하는 거였는데 출판, 스타트업 피알이라는 책을 출판을 했고요. 다섯 번째는 자격증을 따는 거였는데 자격증을 땄고, 그리고 여섯 번째는 오십이 킬로그램 유지였는데 근데 살을 다 빼서 오십이 킬로그램를 지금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는 유튜브를 일주일에 한 개씩 포스팅하기였는데, 그리고 구독자 천 명 달성이었는데, 어, 이 부분은 구독자 천 명은 달성은 했지만, 어, 좀 제가 포스팅을 좀 시간이 없죠. 여유가 없어서 잘 하지 못한 부분이라서 달성을 하지는 못했고요. 그리고 마지막, 아, 아, 그리고 여덟 번째는 이제 중국어 사 급이었는데 아예 중국어는 손도 못 대고 지금 중국어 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홉 번째는 어, 제가 이거 중간에 껴 넣은 건데, 제가 이제 사이버대 상담 심리학으로 또 대학을 편입을 해서 지금 듣고 있는데 그거 일 학기를 잘 마치는 거였는데 자, 일 학기를 잘 마무리했습니다. 어, 그래서 총 아홉 개 중에 이제 한 일곱 개를 달성을 했습니다. 와, 그럼 하나하나 같이 리뷰를 해볼게요. 첫 번째, 육아 일 년 무사히. 이거는 완료를 잘 했습니다. 어, 이 목표는 정말 우리 딸한테 고맙다고 말을 하고 싶은데요. 우리 딸이 크게 아픈 곳 없이 정말 건강하게 잘 자라줬습니다. 어, 십일 개월부터는 어린이집에 다니기 시작을 했는데 처음에 적응 기간 때 아기가 막 문 앞에서 울어가지고 제 마음도 막 찢어질 것 같고 너무 마음이 미어져서 저도 진짜 많이 울었거든요. 마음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아이가 이렇게 어린이집 가는 문 앞에서 우는데. 근데 이제 또 삼 주 정도가 되니까 아이가 씩씩하게 얼마나 적응을 잘 하는지 정말 너무너무 고마웠어요. 그래서 아이를, 어, 일 년간 키우면서 정말 많이 웃고 또 울었는데요. 어, 우리 딸이 제 인생에 와줘서 정말 제 인생이 더욱 의미 있고 또 정말 많은 행복감으로 충만하게 됐습니다. 아이를 보고 있으면 하, 정말 어떻게 이렇게 예쁜 아이가 나왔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사실 저는 아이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아이를 예뻐할 줄 몰랐는데 정말 자기 새끼는 다르다고, 어, 정말 너무너무 예쁘고 그리고 다른 아이들까지 정말 또 예뻐 보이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참 벌써 일 년이 지나는 것도 신기하고, 어, 제가 아이를 또 몸과 마음을 건강한 사람으로 키우자가 제 모토인데 앞으로도 또 열심히 계속 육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박사 과정 수료 완료했습니다. 어, 드디어 박사 과정을 수료했습니다. 박수! 네, 마지막 학기 수업도 이제 다 끝났고 기말 과제도 다 냈고, 네, 결국 성적도 잘 나왔습니다. 와, 제가 이걸 하면서 정말 많은 생각을 했는데요. 정말 이걸 내가 하면서 육아를 할 수 있을까? 와, 하면서 지친다. 육아와 학업을 병행한다는 건 나의 욕심이었나? 이걸 휴학을 해야 되나? 뭐 별의별 생각을 다 하면서 엄청난 갈등과 어려움과, 어, 힘듦을 겪으면서 일 년 동안 정말 많은 고비들이 있었고 그리고 힘들어서 또 많이 울기도 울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든 힘을 내서 과제를 하고 리포트를 내고, 네, 수업도 놓치지 않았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저 과제랑 리포트 안 낸 거 단 하나도 없고 다 냈어요. 그래서 드디어 수료를 했네요.
물론 박사 과정에서 이제 세 가지 산이 있어요. 첫 번째는 이제 박사 과정 자체를 수료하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소논문을 쓰는 것, 그리고 세 번째는 박사 학위 논문을 쓰는 것. 근데 어쨌든 또 두 가지의 큰 산을 넘긴 했, 아니, 큰 산을 이제 남았지만, 어, 첫 번째 산은 넘었으니까 뭐 다행인 거죠. 뭐 육아와 병행하면서 이제 이마저도 올해 가능할까? 내가 수료를 할 수 있을까를 이제 고민하면서 달려왔는데, 그래도 다행히 coursework는 이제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세 번째 목표는 소논문 완료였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이제 완료하지 못하고 지금 현재 진행 중입니다. 어, 소논문은 학회에 내는 논문을 의미하는데요. 이 논문을 이제 제가 써서 학회지에 통과를 하고 출판이 돼야 그 다음에 박사학위 논문을 쓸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열심히 소논문을 써야 되는데요. 제가 현재 박사 과정이긴 하지만 제가 엠비에이 석사를 해가지고 논문을 안 써봤어요. 그래서 소논문이 지금 쓰고 있는 논문이 제가 쓰고 있는 첫 논문인데요. 정말 와우 라는 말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아, 저는 솔직히 이렇게 논문을 쓰는 게 어려운 건지 몰랐어요. 남들 다 쓰는 거길래 아, 이렇게 그냥 잘 쓰면 되나 보다 이렇게 쉽게 생각을 했었던 건데 와우. 아무튼 이게 엄청 어려운 일이더라고요. 논문 모형을 잡기 위해서 뭐 국내, 뭐 해외 논문도 엄청 많이 읽어야 되고, 또 모형을 잡고 난 다음에 또 노, 노, 논리적인 글쓰기도 해야 되고, 통계도 돌릴 줄 알아야 되고, 또 서론, 결론, 시사점 뭐 이런 것도 되게 생각해서 써야 되고, 저는 통계 공부를 하다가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다행히 이제 통계는 제 논문을 쓸 수 있을 정도로 공부하고 이해하긴 했는데, 아, 그 과정이 너무 고통스러웠었어요. 어, 그리고 논문 모형에 대해서 통계 결과도 한 번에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논문 모형을 제가 심지어 세 번이나 바꿨고 그 과정에서 설문을 세 번이나 돌렸습니다. 아, 정말 난리도 아니었어요. 다행히 이제 세 번째 모형에서 제가 만든 모형에서 결과가 잘 나와서, 통계적인 결과가 잘 나와서 지금 열심히 쓰면 되는데, 아, 조금씩 쓰고는 있는데, 아, 정말 솔직히 막막하긴 해요. 뭐 조금 쓰다 보면 뭐 언젠가 다 쓰게 되겠죠. 네, 응원을 부탁, 응원 부탁드립니다.
어, 뭐 그래도 원하던 계획했던 진도만큼, 그리고 이제 그런 타임라인에서 소논문 진도가 나가지 못했지만, 어, 그 과정에서 제가 어쨌든 노력했던 그 과정에서 논문에 대해서 그리고 통계에 대해서 많이 배웠다는 것에서 좀 만족하고 있습니다. 어, 더 공부를 해야겠지만 그러한 고통스러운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최소한 지금은 어떻게 써야 할지에 대한 감은 좀 잡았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올해 안에 소논문을 다 쓰겠다, 이거는, 어, 저의 큰 착각이었어요. 네, 아주 꿈이 컸었죠. 그래서 꿈이 컸던 만큼 진로도 빠-, 진도를 좀 제가 빨리 빼려고 했고, 네, 그만큼 또 실패를 했지만 또 결국은 해낼 수 있는 토대를 마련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년 상반기까지 꼭 소논문을 끝내보려고 합니다. 네 번째가 스타트업 피알 책을 출판했습니다. 와, 네, 제가 아기를 재우고 조금씩 책도 열심히 썼던 기억이 나네요. 아, 눈물이 앞을 가리는데요. 어, 임신 중에 약 칠십 퍼센트 정도, 임신 중에 책 계약을 해서 약 칠십 퍼센트 정도를 써놓고 출산 후 한 사, 오 개월부터 이제 삼십 퍼센트를 써서 이제 완성을 해서 이천이십 년 유월에 스타트업 피알이라는 책을 출판했습니다. 제가 국제기구도 다니고 뭐 외국계 회사도 다니고 또 스타트업도 다니고 홍보대행사도 다니면서 십사 년간 다양한 회사에서 이제 근무한 홍보를, 어, 업무를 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이제 그 홍보 방법을 정리해 봤는데요. 특히 스타트업에서의 약 사 년 동안 해외 홍보, 뭐 킥스타터 등을 포함해 다양한 업무를 진행을 해서 이런 구체적인 실무에 대해서 적어봤어요. 저도 좀 주니어 때 사수가 없이 일한 시절이 많아서 되게 힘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사수가 부재한 그 스타트업 홍보 주니어 분들한테 홍보 업무에 대한 전반적인 그런 틀뿐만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방법을 알려주는 책이랍니다. 교보문고 들어가서 스타트업 피알을 쳐보세요. 그리고 다섯 번째, 자격증. 제가 어, 자격증을 하나 따야겠다 오래 생각을 했었고 직업상담사 이 급 자격증을 땄습니다. 이것도 인터넷 강의 열심히 들으면서 공부를 해서 딴 자격증이고요. 어, 커리어 코칭할 때 제가 진로 고민이나 또 업무 능력을 어떻게 향상해야 되는지, 또 경력을 어떻게 개발해야 되는지, 또 은퇴 후 뭐 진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어, 많은 분들을 코칭을 더 전문적으로 하기 위해서 이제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오십이 킬로그램까지 살 빼기. 제가, 어, 지금 오십일 킬로그램입니다. 음, 출산 사 개월 만에 제가 사실 집에서 매일 스쿼트 사백 개로 십칠 킬로그램를 다 뺐어요. 그러니까 사실 뭐 아이 낳고 뭐 이래서 한 그런 거 빼고 뭐 한 대략 십일, 십이 킬로그램를 제가 이제 뺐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그거에 대한 이제 어떻게 뺐는지는 제가 또 유튜브도 그리고 제 브런치 블로그에도 자세하게 적어놨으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도 이제 꾸준히 식단에 신경을 써서 약, 어, 집에서 십오 분 정도 시간을 내서 스쿼트 이백 개를 하면서 유지를 했습니다. 최근 삼 개월간은 이제 공부와 또 육아에 더 신경을 쓰면서 운동할 사실 좀 에너지가 없어가지고 제가 못하고 있는데, 어, 좀 몸과, 몸이 좀 힘들었나 봐요. 그래서 또 일 킬로그램가 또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오십일 킬로그램 지금 현재 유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다시 또 체력이 딸리기 시작해서 다시 스쿼트를 뭐 하루에 백 개 정도라도, 뭐 이백 개 정도라도 다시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제가 유튜브를 일주일에 한 개 포스팅을 하고 구독자 천 명을 달성하자. 이거는, 이 목표는 제가 달성하지 못했어요. 구독자 천 명은 달성은 했는데 이제 유튜브를 열심히 올리지 못했거든요. 어, 유튜브까지 사실 한다는 건 저만의 큰 욕심이었어요. 어, 육아와 학업을 병행을 하면서 소논문을 또 조금씩 진행한다는 것이 엄청난 신체적, 정신적 에너지를 요구를 하는데, 그렇기에 이제 그 외의 활동을 사실 또 한다는 건 좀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리 시간을 내려고 내려고 해도, 어, 이것까지 하다간 아, 내가 미칠 수도 있겠다. 아, 내가 돌아버릴 수도 있겠다라는 결론을 내려서 올해 유튜브는, 어, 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유튜브 구독자 천 명을 달성을 한 건 정말 감사한 일이고, 어, 그리고 제가 댓글로 이제 뭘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으면 계속 이렇게 열심히 댓글로 답을 드리고 있으니까, 어, 그거 때문에 그렇게 또 되는 게 좀 도움이 되지 않았나 또 싶습니다. 근데 이천이십일 년에는 제가 또 고민했던 것들, 또 공부했던 것들을 컨텐츠를 만들어서 또 정기적으로 올릴 계획이니까요. 어, 꼭 구독과 <laughs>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여덟 번째, 아, 중국어. 아, 제가 중국어는 뭐 단 일도 못했고요. 우선순위에서 밀려서, 어, 중국어는 하게 된다면 뭐 이, 삼 년 뒤에나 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거는 이제 우선순위에서 저기 밀렸어요. 그리고 마지막 아홉 번째, 사이버 대학을 편입하고 입학해서 한 학기를 마치는 것. 네, 이제 이것도 제가 달성했습니다. 현재 코칭 심리 전공으로 이제 박사 과정도 공부하고 있지만, 어, 좀 더 심리학에 대해서 더 열심히 공부를 하고 싶다라는 마음에 상담 심리학 학부 과정을 사이버대로 편입을 해서 듣고 있어요. 힘들지만 뭐 재미있습니다. 힘들지만 재미있습니다. 네. 이천이십 년을 정말 열심히 산 만큼 힘들어서 좀 아프기도 했고 또 신체적으로 좀 정신적으로 힘들어서, 어, 머리가 또 되게 많이 어지럽고 그랬었어요. 이게 뭐 저는 좀 힘들면 머리로 오더라고요. 어지러워요. 예. <laughs> 그래서 아, 이천이십 년 정말 열심히 살아서 아, 뿌듯합니다. 네. 아, 여러분은 이천이십 년 어떠셨나요?
우리 성취했던 부분을 여러분들도 함께 이렇게 정리를 하셔서 성취감을 통해서 또 자기 효능감도 우리 뿜뿜 향상시켜 봐요. 이렇게 매년 올해를 어떻게 살았는지 목표도 세우고 또 이렇게 정리하는 시간을 가짐으로써 내년에 또 어떻게 또 잘 살아봐야겠다라는 다짐하는 시간을 우리 함께 가져보기로 해요. 그러면 우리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